다롱아, 뭐하노? 사과 따먹나? 어? 어이쿠. 가롱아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야, 가롱이. <laughs> 헐기시, 그저, 할, 할머니 그마 그거 저 팔십 원 하는데 그러면 안 돼! <laughs> 가롱이 팔십 원 하는데 그러면 안 돼. 할머니 모자도 그 있고, 식견부터 나와서. <laughs> 대빵, 우리 대빵 아롱이, 아롱이는 딱 점잖게 하지. 동생들 구경만 하는구만. <laughs> 놀이터가 됐다, 이거. 파밭이. 에이구. 찔뚝찔뚝 아직도 찔뚝하네. <laughs> 에이구. 살갱이하고 싸워서 승리한 자. 쭉쭉쭉쭉쭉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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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어제 할아버지 뭐 옆에 있으면 기분이 좋아서 막 오만 장난 다 한다. 자, 할아버지 들어가야 돼. 알았죠? <laughs>